안녕하세요. 하을신당 당주 천무입니다. 제가 지금 해드리는 얘기는 예로부터 전해서 내려오는 이제 귀신 퇴치법, 귀신 쫓는 방법들, 이런 걸 몇 가지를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그 귀신 퇴치법은 모든 조상들의 생활 속 지혜에서 어, 지혜를 바탕으로 나온 거고, 구한말에서 일제강점기 시절에 일본인 학자 무라야마 지준이 기록한 데에서 기록서에도 조선의 귀신이란 책에도 어, 나와 있는 내용을 어, 민가에서 행한 방기, 귀신 퇴치법은 이렇다라는 거를 이제 그걸 기준으로다가 일반인들한테 지금 이걸 시청하시고 애청하시는 분들한테 얘기 드릴게요. 첫째는 구타법. 구타법 아시지? 귀신에게 막 구타, 막 때리는 거야. 막 때리는 거를 해서 귀신을 물리치는 방법인데, 이 경우는 이제 어떤 빙의가 됐든지 이제 그런 고통 속에 계시는 분들은 몸에 직접적인 구타를 하는 거예요. 막, 어, 막 구타를 해. 심한 구타를 주면 그 이제 뭐가 이제 시인분이 그 귀신의 고통의 이 귀신이 그걸 이제 맞아서 막 아프니까 견딜 수 없어갖고 어, 물러나는 거. 근데 이게 뭐가 위험하냐면요. 사람이 직접적인 구타를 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건 이제 어, 어디서도 많이 사용하냐면 어, 교회 기도원이나 어제 뭐 이제 기, 기독교 기도원이나 목사님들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잘못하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동쪽으로다가 뻗은 복숭아 나무가지나 아니면 뽕가지를 이용해서 손으로다가 직접 이렇게 막 이렇게 구타를 하지 말으시고 <laughs> 그냥 가능한 이제 그런 걸로다가 어 하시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경안법이라고 해갖고요. 놀라게 하는 거야, 사람을. 우리가 가만히 있다가 이 사람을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깜짝 놀래죠. 그러니까 이렇게 깜짝 놀라게 해서 위협을 하고 위압을 주는 거예요. 그래갖고서는 이제 몸에 있는 그 귀신이 어 물려쳐주고 이제 접근하고 침입하는 거를 막아서 이제 병을 낫게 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화기법. 가끔 우리가 이제 막 드라마나 아니면 무슨 영화 같은데 막 이런 데 보면은 막 불로다가 막 뭐라 하는 장면들 막 보시잖아. 그거를 화공법이라고도 해요. 불은 양이에요. 그리고 귀신은, 귀는 음이야. 그러면 양이 음을 이기는 거는 불. 이 화기법으로다가 어, 음기를 차단할 수 있다라고 어, 알고들 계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기탁물 있죠. 내가 이제 만약에 이 옷을 입고서는 귀신이 씌었어. 그러면은 이 옷을 그대로 벗어서 태우는 거야.
예를 들어 아니면 내가 어디 가서 누군가 지나가다가 인형을 주워 갖고 왔어. 근데 그거 오면서 또 내가 막 이상해. 그러면 그 기타, 그 물건을 가지고 태우면서 아니면 이제 연기를 쐬면서 저기 하는 거. 그리고 우리가 그런 것도 있죠. 한여름에 어디 모래사장에 해수욕장 가고 모래 찜질을, 나는 뭐가 붙어서가 아니라 모래 찜질을 했는데도 그 효과를 보고 몸에 있는 나쁜 기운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 네 번째는요, 뭐가 있냐. 자상법. 이 자상법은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인체에 어떤 이런 환부 있죠. 이런 데를 침으로 찌르거나 피부에 상처를 내는 거야. 자극을 주는 거야, 몸에. 그래서 침을 맞아도 피가 나지만 어느 부위를 째거나 이래서 피가 나오게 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런 걸 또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뭐가 냐면 이제 얼굴이나 아니면 이렇게 우리가 신체 중에 되게 중요한 데 있잖아. 막 이렇게 손대면 안 되는데 이런 데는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만약에 인체 어느 부위에 굉장히 이렇게 뭐 은밀하거나 중요한 곳에 이제 그런 음기가 있거나 그런 게 들었다라고 하면 대체하는 방법이 인형이나 아니면 아까 기타 어떤 물건이나 아니면 이제 허수아비 사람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걸로 대신할 수도 있는 거. 그리고 다섯 번째는 봉박법이라고 해서 가두는 걸 얘기해요. 혼기 자체를 어디에다가 이렇게 가두는 거야. 근데 이게 그건 이제 우리가 이제 구슬하거나 어떤 행위를 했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 봉박도 있고요. 그리고 의제 봉박, 차력 봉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서 어떤 봉박법을 쓸지는 상대 따라서 틀려. 아픈 환자 따라서 빙의 씌운 정도에 따라서 틀린 거. 이건 일반인이 할 수 없는 방법. 그리고 여섯 번째는 곡물법이라고 해. 왜냐면 귀신을 퇴치하고 뭐를 할 때는 우리가 정면 공격을 하고 정면 승부를 띄워야 될 때가 있어. 어? 근데 정면 승부를 띄어서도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냐. 한 발 뒤로 살짝 빠져갖고 그 귀신을, 혼신을 어르고 달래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을 노여움을 풀게끔. 우리가 이제 막 구슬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그 맺힌 원한, 원지고 한진 거를 잘 풀어내주는 거. 예를 들어서 어 이거 잘 풀어서 귀신을 신으로다가 흉상화, 그리고 내가 어 모셔가는 거. 무속적인 저희 걸로 예를 들면요, 예전에는 막 천연두랑 어 홍역 막 무슨 마마 막 이렇게 많이 돌았잖아요. 근데 그 마마 귀신을 저희가 지금은 어떻게 신으로 받들어 갖고 별상 마마 신으로다가 저희가 모시고 있는 게 예로다가 어 얘기를 드리는 거고, 일곱 번째는 <coughs> 공순법. 이건 뭐냐, 거스리지 않는 거야. 어 그냥 순종은 하지만 거스리지 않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원하는 걸 동정을 사는 거지. 아, 귀신도 어떤 인지 살아있을 때는 사람이었으니까 그거를 그 사람한테 동정을 일으켜서 그 사람이 스스로 풀려서 갈 수 있게. 이게 하는 또 얘가 뭐가 냐, 우리가 굿을 다 했어. 굿을 다 하고 우리가 뒷점 푼다고 해요. 밖에 이제 작은 상, 사자푼에 뒷점 푼에 하는 그 이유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나쁜 거를 뒤에서 이렇게 풀어갖고 달래서 보내는 방법. 제가 오늘은 이렇게 일곱 가지 방법을 얘기 드렸는데요. 다음 편에 또 다른 몇 가지 방법을 더 일러드릴게요. 그리고 내가 어떤 증상이 있거나 몸에 이상하거나 어, 가위를 많이 눌린다든지 아니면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자꾸 어떤 미래가 읽혀진다든지 무언가를 한다든지는 내가 내 몸이 아닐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꼭 그렇다라고 해서 저같이 신을 모시는 무녀가 될 수도 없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자가 판단해서 자가적으로다가 혼자 테스트하고 판단해서 신이라고 확정짓지들 말으시고 제발 전문가 상의 좀 하셔. 어? 요즘 보니까 자가 테스트들 너무 많아. 신기가 들었네. 아, 테스트하면 뭐 할 거요? 씨발 신이 왔는지 갔는지 알아? 뭐가 왔는지 어쨌는지? 내가 남을 조금 술 한잔 먹으면 더 잘 봐. 그 그만한 끼 갖고요. 이 무녀의 길, 이 사제의 길 절대 못 갑니다. 그러시니까 자가 판단해갖고서는 돌아오지 않는 강, 요단강 그냥 혼자 건너지 말으시고 제발 저희 같은 신을 모신 정상적인 신을 모신 루트를 가진 사람들하고 상담하셔갖고 진단받으셔갖고 그거에 맞는 처방의 방법으로다가 하세요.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예전부터 전해 내려온 구전으로다가 기록이 되는 얘기지 이거를 사용하고 활용하고 쓰시란 얘기 아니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뭔가 내가 낌새가 이상하다, 끼가 조금 이렇다, 햇소리를 한다. 오세요. 어떻게 상담료 갖고 오세요. 제발 전화해갖고 그냥 공짜로들 물어보지 말으시고 당신 인생이 걸려있으니까 오만 원 십만 원 아낀다 씨발 부자 안 되니까 아끼지 말으셔. 뭔 얘기인지 아셨어? 그 돈 아꼈으면 다들 씨발 강남에다 빌딩 막 몇십 채씩 사야 돼. 인생은 안 돌아온다는 것만 제발 좀 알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어?